자, 오늘은 어, 단어가 조금 이상해요. 잠에 대한 정의를 이제 어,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지난번에 여자는 여자 팔자는 뭐라 그랬죠? 뒤웅박 팔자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뒤웅박에 대한 정의를 이제 아셔야 돼요. 이 뒤웅박은 뭐냐면 농사를, 씨는 씨인데 곡식은 곡식인데 농사를 짓기 위한 씨앗을 보관하는 박을 갖다가 뒤웅박이라 그래요. 농사. 자, 농사를 하는데 농사를 짓기 위한 뒤웅박을 하는데 그러면은 그 뒤웅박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? 똑같은 패턴의 씨가 있어야 돼요. 예를 들면 벼는 볍씨만 있고 보리는 보리쌀만 있고 그 다음에 조는 조가 있고 똑같은 종류의 어, 그 곡식이 씨앗이 들어있어야 그게 제대로 라는 뒤웅박이라는 거예요. 음. 근데 그렇게 딱 한 패턴만 있는 게 아니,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, 만약에 쌀, 볍씨하고 쌀하고 보리쌀하고 막 조하고 막 같이 섞여 있으면 그걸로 농사 지을 수 있어요, 없어요?
없죠.
농사 지을 수 없어요. 왜? 패턴이 다 틀리니까. 그래서 그런 그, 그 농사 짓는 그 에다가 여러 가지, 여러 종류의 씨앗이 들어있는 그러게 하는 거를 비유해가지고 잡년이라 그래요. <laughs> 응? 그러면 그 잡년은 제가 얘기했잖아요. 자식은 자식 농, 자식은 자식 농사를 지어야 된다 그랬죠. 자식을 동물원에서 애완견 키우듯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동물 키우듯이.
네.
그럼 그게 동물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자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죠? 농사 짓듯이 키워야 되는 거예요.
음.
좀 이해되셨죠?
네.
농사 짓듯이 키워야 되는데 아니 잡년이 씨앗이 여러 개가 그 안에 들어있으니까 잡년이 농사를 지을 수가 있겠어요? 없겠어요?
없죠.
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잡년이 안 되는 이유를 오늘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오늘 강좌를 하는 거예요. 좀 이해, 이해되셨죠?
네.
자, 그러면 이제 어 남편이 있어요. 이제 B라, A라는 여자가 이제 B라는 남편이 있는데, 응? 그 남편하고 하는 거는 이제 그냥 그런 자식 농사를 잘하는 거예요. 근데 어느 날 괜히 뭐 쓸데기 없이 화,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술 먹고 막 뭐 난리를 치더니 술 먹은 김에 술집에서 딴 남자랑 싫어하는 남자랑 해서 섹스를 했어요. 관계를 맺었다는 거야. 그러면 남자는 내가 씨앗 주머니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죠. 남자는.
네.
그러면 그 뒤웅박 속에, 아까 자궁 속에 딴 씨가 또 들어간 거예요.
응. 근데 거기까지는 잡년이 아니에요. 잘 들어보세요. 들어갔는데 남편이 있으니까 또 집 있다 보면 또 남편하고 또 할 거 아니에요. 그건 잡년된 거야. 그럼 잡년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실수로 했, 했다 치더라도 아까 싫어하는 남자랑 했으면 그 다음부터 남편하고 절대 하지 말아요. 잡년이 안 되는 거예요.
이혼을 해야 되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 뭐 이혼하는 건 뭐 알아서 하는 거고. 응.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 막 수절 개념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세상에 살아남은 사람 하나도 없고 <laughs> 그렇잖아. 어?
예.
진짜 옛날 중생이 뭐냐 그냥 수천년으로 시집 가서 그냥 그냥 혼, 한 남자만 하다가 그래서 죽어야 되는 판국이야. 그렇지 않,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잡년이 아니라 그게 아니고 섞어지는 사람. 응. 막 이 남자 사람 섞여지는 사람. 그런 거 다 잡년이라고 그러는 거야.
그럼 보통 C랑 관계를 맺었잖아요.
음. 네.
몇 년 정도가 지나야 다시 남편이랑 해도 잡년이 안 되는 건가요?
만약에 일단은 회개는 해야죠 이제.
예.
응. 그리고 그 다음에 알려야 돼.
남편한테.
그럼. 왜냐 새로 만난 남자가 아니잖아. 응. 새로 만난 남자 때 내가 막, 막 치부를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잖아요.
예.
하지만 그래도 당당하려면 이게 왜 당당하려면 다 투명하게 에덴 동산처럼 빨가벗고서 자기를 다 드러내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지. 이 옷 과거 옷 이런 이 옷 입고 이거 입어가지고는 하나가 되긴 좀 힘들어요. 음. 이제 그런 얘기가 좀 섬세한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내 생각에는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되자니까. 왜냐면 뭐 이렇게 정자나 이런 신경계통이 육 개월 아까 평 이게 그 신경은 아 이거 나오면 이제 또 약간 의, 저 의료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 신경세포 있잖아요. 신경세포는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평생을 가요. 그래서 이게 밖에 나와서 세 살, 일곱 살이면 완전히 완성이 돼. 굳혀져. 그래서 평생을 가. 그래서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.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. 좀 이해되셨죠?
예.
그래서 될, 될나무는 어떻게? 떡잎부터 한다. <laughs> 이게 여기야.
음.
그러니까 될나무는 떡잎부터 한다. 그래서 어릴 때 하는 행동 보면 이미 다 나와. 왜? 이 신경세포는 변하지가 않기 때문에. 근데 뼈세포는 육 개월 정도에 한 번씩 변하거든요. 음.
예.
그러니까 안 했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래도 만약에 만약에 그래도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좀 이게 약간 우리 요즘에 말하는 저 뭐야 <laughs> 코로나 이 주 정도 격리해야 되듯이 좀 그런 격리를 좀 하셔야 돼요.
예.
스스로가.
스스로가 자기 정하는 그 기간을 스스로가 좀 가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음. 예, 어, 그리고 이건 뭐 과학적으로는 뭐 내가 뭐 말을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그냥 제 생각에 그렇다는 거죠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되면 이제 되는, 이제 하는 거예요. 그걸 갖다가 잡년이라 그래요. 왜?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. 잡년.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나를 잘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가 우리 다닐 때마다 모텔이 그렇게 많았어요. 요즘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. 그래서 또 남, 뭐 애인 없, 없는 여자, 가정주부인데도 애인 없는 여자는 바보다 막 이런 소리까지 있었어요. 어. 그래서 나는 아, 우리나라가 그 여자들이 다 잡년들이 <laughs> 해가지고 애들을 잘못 키우지 않았나, 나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반성을 해야 돼 이제 우리가. 음. 자, 그래서 이게 바로 잡년이에요. 그러면 그러면 잡년은 그러면 그대로 살다 가냐, 뭐, 뭐 죽으라는 얘기냐, 그건 아니에요. 여기에 대표적인 그 한 예가 있는데, 일, 내가 이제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일본 예예요. 근데 일본의 관료에 굉장히 높은 사람 분이었는데 원래 그 여자가 기생이었대요. 어. 그러니까 이, 이 사람이 좀 학생이면서 뭐 취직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굉장히 뭐 할 때 기생집 왔는데 그냥 홀딱 반한 거야. 그러니까. 그래서 그 막 쫓아다니면서 그 기생한테 자기랑 결혼해달라 그러니까 그렇게 나를 좋아하냐 하니까 진짜 좋아한다. 그러면 삼 년을 기다릴 수 있냐 했더니 아니, 삼 년 아니 십 년이라도 기다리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삼 년만 기다려달라 해가지고 자기가 그, 그날로 기생을 그만두고 그 남자가 기다려주겠다니까 기생을 그만두고 산인지 뭐 절인지 하여튼 들어가서 삼 년 동안 거기서 진짜 기도하고 그 아주 그냥 규칙적인 생활 있잖아요. 정상이나 막 기도하는 그런 생활을 하면서 삼 년 만에 나와가지고 그 남자랑 결혼했다 그러는 일이 있어요. 근데 그 남자가 굉장히 높은 직위까지 올라가고 유명한 케이스예요. 지금 내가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 가고 그 다음에 자식도 그렇게 잘 키웠대요. 다 훌륭한 사람들. 그러면 그 기생, 기생을 한마디로 직업이 잡년 직업이잖아.
그렇죠.
아니, 그, 그렇지 않아? 잡년 직업인데 그 삼 년 동안 그, 그, 개가 천산하면서 몸을 다 추스리고 해가지고 그 정도는, 응, 돼서 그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정을 갖고 그 가정이란 밭에서 뭐예요? 자식 농사를 지은 거예요. 누구, 누구 싫어? 자기 남편 싫어. 지금 이해되시죠?
네.
그래서 너희가 남편 출세시키고 그 다음에 하니까 그 여자 뭐야? 잡년이지만 개과천선한 잡년이지.
응? 그래서 아까 어, 잡년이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 정도는 어떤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지. 좋은 남자 만나서 하려고 그러면 좀 이해되셨죠?
예.
어, 그게 바로 여, 이 여자야말로 잡년에서 개과천선한 케이스고, 그 다음에 여자 팔자, 뒤웅박 팔자라는 것을 보여준 여자예요. 왜? 어떤 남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자기 격이 틀려지잖아. 나중에는 완전히 장관부인 대접받고 희생이었는데 되려 사람들이 더 존경하고 이제 그랬다는 설이 있어요. 음. 자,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잘 봐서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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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뒤웅박 팔자를 하고 잡년하고 이제 여기 샘플 케이스가 나오는데, 이제 요거 중에서 이제 약간 또 궁금한 거 혹시 있으세요? 응? 설명은 좀 잘한 것 같은데 아주 간결하게. 응? 응?
아니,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지금 질문할 게 예.
어, 그래 없어? 또 간단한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다는 거를 알아서 여러분 생활에다 이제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